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민민유튜브 민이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말이죠, 저희 친구의 생일이어서 펭수 케이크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왜 하필 펭수 케이크냐? 제 친구 칸초님이 펭수를, 펭수를 진짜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펭수 케이크, 펭수 코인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민민유튜브는 저예산이기 때문에 초코와 케이크 가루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. 그러니까 계란 네 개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란 네 개를 이제 전부 다 까주시고 물은 오백 밀리리터를 넣을 거예요. 일 킬로그램 반죽을 다 부을 거라서. 근데 여러분들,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물 말고 우유를 넣었어야 됐다는 거. 오늘의 도우미 멸치님께서 저희 영상을 함께 만들어주시고 계십니다. 이렇게 계란 네 개를 다 뽀각뽀각 뽀각 해주신 다음에 이때 물도 같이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과 함께 혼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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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합. 그런 다음에 열심히 젓고 있는 멸치. 이런 걸 처음 해봐서 아마도 낯설을 겁니다. 멸치가 음식 만드는 날이 오다니. 어쨌든 이번에도 밥통에 케이크를 만들 거니까 밥통 안을 버터로, 통 안을 버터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꼼꼼히 칠해줘야지 케이크가 잘 빠져나와요. 버터 없는 사람들은 식용유로도 가능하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완성해놓은 초코와 케이크 가루 반죽을 밥통에 넣어줍니다. 적당량으로 넣어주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취사 버튼을 누르고 기다려줍니다. 다 익을 때까지. 자, 취사가 끝나고 다 익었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? 자, 쓰리, 투, 원! 잘 된 것 같은데, 어머, 연기 때문에 카메라, 아, 카메라 살려. 자, 이렇게 잘 익었으니 이제 생크림을 준비해야겠죠? 휘핑크림을 부어준 다음에 일일 노예 멸치씨에게 설탕을 뿌리도록 가게 시키고 <laughs> 휘핑크림기, 휘핑기로 열심히 일하도록 시켰습니다. 오늘 일일 일개미 멸치씨. 휘핑크림을 휘핑 휘핑 해줄게요. 짠! 이렇게 휘핑크림이 완성이 되면 케이크 안과 겉을 예쁘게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케이크 겉에를 다 생크림으로 칠해주었습니다. 케이크 만드는 도구 없이 이 정도면 잘한 게 아닌가. 어쨌든 이제 케이크 겉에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만들어 놓았던 펭수 초콜릿을 꺼내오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펭수를 올리고 눈가리와 아가리 <laughs> 붙여주고 장식을 해보았습니다. 후!
좀 더 케이크 만드는 재료가 있었다면 더 이쁘게 만들 자신이 있었는데 아쉽군요. 그래도 이렇게 친구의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줬습니다. 오, 나름 열심히 잘 만들었다고. 이렇게 해서 펭수 케이크 만들기는 끝! 펭수 코인 타러 가자!